네, 안녕하세요. 예, 동역자 여러분. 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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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Silakan. Lanjut, lanjut. 네, 백육십구 차, 백육십구 차 빈민촌, 어, 우리가 도시락 나눔을 어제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지난주에, 지난주에 이제, 어, 코로나 및 모기 방역 사역을 실시했는데 처음은 독려했어요. 처음은 독려했는데 여기 저희가 이제 지난주까지 저희가 삼 주 동안 저희 사역지 마을에 코로나 환자가 급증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빈민촌 환자 육십 명에 매일씩 일주일에 삼십 명, 삼백 명에게 도시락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어, 여기에 한 열 명의 코로나 환자가 있었어요, 지난주까지. 그런데 이제는 이제 다, 어, 낫게 돼서 저희가 이제, 어, 이 마을 두고 또 이 마을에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어, 아이들에게 이렇게 도시락을 나누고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주님께서 기도했는데, 아, 지난주에 우리 알지 못하는 우리 또 믿음의 동역자 전지원 성도님께서 소중한 사랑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이번 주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백 명의 아이들에게, 이백 명의 아이들에게 이곳에 주님의 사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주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네 품에 안겨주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남에게 나누고 배고픈 자들에게 음식을 나누고 가난한 자에게 집을 나눠주고 벌벗은 자에게 옷을 주는 것, 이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금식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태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드실 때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생명을 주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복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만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 교만의 제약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의 영광과 권세를 다스리는 힘을 악한 마귀 사탄에 뺏겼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 오심을 통해서 내가 세상의 권세를 다 가지었노라, 내가 이미 이겼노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그러나 그 이긴 사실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죄와 사망 가운데, 가시와 공기 가운데, 저주와 고통과 질병 가운데, 가난 가운데 이곳 살고 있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먹이시고 옷을 입히시고 병든 자들을 약을 나눠주고 정말로 강도 맞은 자들을 돌보시고 보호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신 하나님, 제가 가진 것은 하나도 없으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은 보이는 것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믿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이 부족한 것 하나도 없으세요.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신 하나님께서 모두 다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감사하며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가상 이상 인도네시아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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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